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결혼 3년 차입니다. 남편은 9시부터 6시까지 근무합니다. 남편은 비교적 업무도 널널입니다. 그러나 저는 야근도 많고 토요일까지 일합니다. 저는 어제 오후 일하다가 갑자기 쓰러져서 병원에 갔었어요. 주말 부부인데요. 남편이 회사 퇴근하고 2시간 반 거리를 차로 운전해서 왔어요.
뭐야? 무슨 일이야? 그냥 며칠 더 입원하자.
아니야. 링거 맞았으니까 괜찮아. 돌아갈래. 링거 다 맞고 잠들어서 밤 10시 정도에 퇴원했습니다. 남편은 다시 12시에 가서 새벽 2시 반쯤에 집에 도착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머님이 오늘 아침 7시부터 전화하셨어요.
예, 아들 전화 안 받는다.
출근 준비하느라 전화 못 받고 있는 거겠죠. 어머님. 남편이 전화 안 받는다고 저 쓰러진 거 뻔히 아시면서도 남편 안부부터 물으시네요.
그렇게 일해서 남자도 못 버티겠다. 관두고 주말에 일 안 하는 회사로 가라. 일을 무리하니까 애도 안 생기지.
기분이 많이 좀 씁쓸하네요. 무리해서 일하다 쓰러진 환자한테 괜찮냐는 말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남편 퇴근하고 잠시 저한테 왔다 갔다 했다고 바로 아침부터 남편 먼저 걱정만 하는 전화라니요. 그동안 잘해드리려고 애쓴 것도 용돈 드린 것도 이것저것 다 부질없다는 생각만 드네요. 당장 다음 추석에는 어떻게 대해야 하나 생각도 벌써 들고요. 머리가 차갑게 식네요. 여태까지 좋은 시어머니라고 생각했는데요. 아무리 좋은 시어머니도 결국 시짜였나 봐요. 평소에 전화드리면 항상 시어머니는 제게 살갑게 얘기해 주셨어요. 딸내미 딸내미 하시면서요. 웃으며 살갑게 이것저것 얘기하시던 그 어머님이 막상 자기 아들이 며느리 때문에 고생하는 건 받아들이기 힘드셨나 봅니다. 작년에 운이 좋아서 브랜드 아파트 청약이 되었어요. 또 운이 좋아서 전 직장에서 친했던 동료 통해서 기존보다 연봉 높고 근무 강도가 높은 회사로 이직했습니다. 지금은 남편보다 제 벌이가 더 많아요. 시어머니도 그 사실을 다 알고 계세요. 그래서 이세 계획도 예상보다 늦어지고 있고요. 시댁에는 자주 방문하지는 못하고 명절 같은 날에만 방문드려요. 남편한테 서운하다 얘기했더니 남편은 어머님 입장도 알겠고 내 입장도 이해된대요.
어차피 제사는 큰 집에서 지내니까 추석 때 가기 싫으면 그냥 가지 마. 그리고 청약도 포기하고 좀 쉬어.
그동안 아파트 철근 이슈 때문에 고민도 많았어요. 집값 떨어진 시점에 굳이 청약을 가야 하나부터 하필 철근 빼먹은 브랜드라서 주변에서도 걱정하고 있고요. 얼마 전에 했던 얘기가 이제 돈 적당히 모였으니까 청약 포기하고 시댁 근처로 이사해서 이제 좀 살림 합쳐서 신혼처럼 살자였어요.
그 말대로 내려가서 알바하면서 적당히 살까 했는데 다시 생각해보니 정신이 번쩍 들어요. 과연 신혼처럼 살게 될까요? 시어머니 평소에 본인 관점에서 못마땅한 게 있으니 저렇게 위급한 상황에서 지금처럼 튀어나온 거 아닐까요? 둘 다 고만고만한 집안에 아무것도 없이 결혼해서 어떻게든 잘 살아보려고 뼈 빠지게 고생했어요. 시엄마 입장에서는 알게 뭐겠어요? 자기 아들이 더 중요하겠죠. 위기가 왔을 때 겪어보니 결국 내 엄마 아니고 남의 엄마 맞네요.
다른 분들의 의견 들어보시죠.
용돈부터 끊어보세요. 명절 남편한테 얘기해서 일을 너무 무리했나? 연휴 동안 친정에서 아주 푹 쉬세요.
와, 개소름. 그동안 사람 좋은 척 좋은 시모인 척 하다가 본색 드러낸 거야? 사람이 쓰러졌는데 그따구로 말하는 건 인간 아닌 거 아니야? 그런 시모는 잘해줘봤자 당연하게 여겨. 잘해줄 필요도 없어. 잠깐 쉬면 내 아들 등골 빼먹는 못된 년이라고 욕하겠네. 거리 두세요.
저도 그런 경험 있어요. 저희 애가 어릴 때 병원 입원했었어요. 아이 간병하느라 밤새 꼴딱 새우고 다크서클이 턱 밑까지 내려가고 제 몰골이 말이 아니었는데요. 아이 병문안 온 시어머님 눈에는 자기 아들 얼굴만 들어오는지 퇴근하고 잠깐 들른 남편 보고는 얼굴이 왜 그렇게 안 됐냐고 하세요. 아파서 누워있는 손녀와 해골 얼굴하고 있는 며느리가 바로 앞에 있음에도 불구하고요. 오만정이 뚝뚝 떨어집디다.
시댁 근처 가서 살림 합쳐 살라는 인간부터 정리하세요. 양쪽 입장 둘 다 이해된다는 남편은 중립 같지만 망언한 엄마 편이네요.
아들보다 더 버는 것도, 쓰러져서 아들 왔다 갔다 하게 하는 것도, 1년에 시가 몇 번 안 오는 것도 죄다 안 입고 와서 그러는 거예요. 그 와중에 엄마 입장도 알겠다는 남편은 대체 뭐죠?
시엄마는 남입니다. 그냥 남편 엄마 취급하면 됩니다.
총체적 난국인데요. 며느리 걱정이 아니라 그 와중에 애 안 생긴다고 회사 그만두라니요? 생판 남도 괜찮냐고 말할 텐데요. 본인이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답없는데요.
병원 갔다 온 사람에게 어떻게 괜찮냐는 말을 한마디도 안 할 수가 있나요? 되받아 쳤어야 나중에라도 두고두고 서운한 감정 얘기할 수 있었을 텐데요. 남편에게 이번 일은 정확히 얘기해야 나중에 오해 생기지 않아요.
사연자분이 현명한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잘 들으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